아빠랑 이모부는 낚시하고 올게. 안녕. 많이 잡아갖고 와.
아. 제가 배울 걸 그랬나?
그러면 여기서 작은 거는 먼저 이 릴 기준으로 반듯하게 빼는 거야. 야, 그래도, 야, 미끼 못 끼면 낚시 못 하잖아. 미끼 껴야지. <laughs>
아, 조금만 깨야지.
응.
색깔 놈으로 해야지. 아, 왜 이렇게 많이 움직여, 이거?
그러니까, 움직임이 너무 활발하다.
으아! 어떡해.
아, 내가 하나 꺼내줄게. 어.
너무 크잖아, 이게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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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은 편이야, 작은 편. 여, 여기가 머리거든?
예.
머리 쪽을 잡고.
가만히 있어. 아, 너무 움직이잖아, 이거. 너무 무섭네. <laughs> 어딨지, 바늘?
야, 그걸로 어떻게 하려고.
바늘. 예, 할 수 있어.
그거 안 돼. 그렇게 손으로 꽉 잡아야 돼.
그럴까요?
물티슈가 나을걸?
아, 무서운데?
안 껴져, 안 껴져.
어, 어떻게 무서워서 못 찾겠는데?
꽉 잡아, 꽉. 눈 꽉 감고 꽉. 어, 그냥 입에다 넣어. 바늘을 입에다 넣어. 바늘을 입에다 넣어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됐어.
나 이렇게 말할래, 형님.
어, 뭐 있는 것 같아? 어, 뽕돌 꼈나?
아, 안 돼.
야, 까만색 미끄럽다.
네.
바늘도 걸렸어?
네. 좀 풀어줘봐. 뽕털 쩔로 좀 던져볼게요.
어. 됐어? 끊자, 끊자. 끊자. 어? 끊어졌어?
네.
<laughs>
에이.
안 와. 너 이제 지렁이 또 깨야 된다. <laughs>
<laughs> 큰일 났네. 이거 너무 거친던데. <laughs> 아, 지렁이 또 만져야 되네.
이제 나온다, 나온다.
봐봐. 야, 무기가.
<laughs> 어, 진짜 너무 팔팔해. 야, 바닥에 한번 던져라. 기절시켜야 되겠다.
아니, 무섭네, 형님. 원래 이렇게 안 움직여요?
나 이렇게 움직이는 거 거의 못 본 것 같은데.
어, 뭐 쌌어, 형님.
어쩔 수 없다. 낚시, 낚시하려면은,
그죠, 이걸 해야죠.
그래.
고기 잡는 것도 무섭다 생각했는데 그거는 둘째 일이고 <laughs> 이게 더 무서운 거였어. 장갑 끼면 아무래도 좀 할 수 있었는데.
어, 덜하지. 하얀색 면장갑 끼면,
예.
맨손으로 잡는 것보다 훨씬 낫지.
그러니까요.
<laughs>